지난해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부실 우려와 주가 조작 사건으로 증권업계의 실적이 다소 부진했음에도 어마어마한 연봉을 수령한 이들이 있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인물은 바로 최현만 전 미래에셋증권 회장입니다. 그는 지난해 무려 백오억 오천오백만 원을 수령하며 증권가 연봉킹으로 등극했습니다. 이는 증권가에서 단연 돋보이는 금액이며 특히 지난해 그가 처분한 미래에셋 자산운용 지분 판매로 얻은 사백오십억 원을 포함하면 그의 수익은 훨씬 더 커집니다. 그의 뒤를 이어 장석훈 전 삼성증권 대표가 육십육억 원 넘게 받으며 이 위에 올랐습니다. 다음은 강정구 삼성증권 영업지점장이 상여금만 오십육억 원을 포함해 오십칠억 원가량을 수령하며 뒤를 이었습니다. 또한 삼십 대 다올투자증권 과장이 상여금 사십일억 원을 포함해 사십이억 원을 수령하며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들은 연봉을 훌쩍 뛰어넘는 상여금으로 증권사 대표이사 연봉을 뛰어넘는 모습입니다. 또한 대신증권의 양홍석 부회장과 이어룡 회장, 그리고 엔에이치투자증권의 최승호 부사장 등도 삼십억 원이 넘는 연봉을 받으며 수십억 원대 고액 연봉자들 사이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처럼 지난해 증권가는 부진한 실적에도 불구하고 고액 연봉자들이 대거 등장했는데요. 최현만 전 회장을 포함한 이들의 높은 연봉은 증권업계의 다양한 기회와 가능성을 보여주는 한편 업계 내에서의 격차를 드러내기도 하는데요. 증권업계의 실적 부진 속에서도 일부 고위직 및 특정 직원들이 엄청난 연봉과 보너스를 받고 있는 것은 분명한 사회적 격차를 드러낸다는 지적입니다. 경제의 불안정성이 증가하는 상황에서 이러한 고액 연봉이 증권업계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